어쨌든 네, 이제 딱 이제 예상을 해보면 한 화당 거의 사에서 사 점 오 화 정도를 소화를 하고 있잖아. 그죠? 드라마에서 보시면 아직까지는 그랬어. 뭐, 뭐 일 화는 일에서 사 점 오 화인가? 그리고 이 화가 사 점 오에서 구 화인가? 네, 구 화였던 것 같고, 그리고 삼 화가 이제 십 화에서 십삼 점 오 화, 십삼 점 이, 삼? 막 이 정도 화까지 어쨌든 구성을 했는데, 지금 이렇게만 보면 한 화당, 어, 네 개의 화를 담고 있어요. 원작에. 그쵸? 원작에 네 화씩을 담고 있기 때문에 삼십 화까지 한다라는 전제로 대략 사를 곱하면 백이십 화까지 스토리가 전개가 가능하다라는 그런 게 오긴 하는데, 뭐 이거는 그냥 계산식, 계산이니까 한 백이십 화까지 할 수 있다라는 전제로 해봤을 때 원작의 백이십 화를 가보면 무슨 내용인지를 보면 돼요. 어느 스토리까지 드라마가 이제 소화가 가능한지를 대충 예상을 해볼 수가 있는 거죠. 근데 백이십 화는 이경우 에피소드인데 내가 봤을 때 이경우 에피소드까지는 안 다룰 것 같고, 왕자림 에피소드, 이경우 에피소드를 제거를 해야 돼. 내 생각에는 그 에피소드 나오지 않을 것 같아. 에피소드가 이경우 거는 스물두 개, 왕자림께 그 스물세 개네? 그러면 마흔다섯 개를 빼면, 이거 내가 왜 계산하고 있는 건지 모르겠는데, 뭐 어쨌든 우리가 생각하는 거 이상으로 많은 스토리를 담을 것 같아요. 예. 내가 봤을 때 한 백육십 화? 원작에 한 백육십 화까지는 갈 것 같다라는 그런 개인적인 느낌을 담아봅니다. 예. 근데 백육십까지 가잖아. 그러면 시골에서 생긴 일, 뭐 상훈이도 캐스팅 됐, 됐잖아. 아, 그럼 무조건 나오겠네. 백육십 화까지 무조건 나오겠네. 상훈이가 민지한테 고백하는 신. 그러면 어, 상훈이도 캐스팅이 된 걸로 알고 있으니까 저 시골에서 생긴 일도 에피소드도 당연히 다루겠네. 그러면 민지가 경호를 좋아하는 마음도 당연히 드러날 것이고, 상훈이랑 민지랑 사귀는 씬도 나올 법하다. 뭐 그렇게 볼 수가 있을 것 같아요. 근데 한별이는 안 나오지? 그럼 한별이가 백육십오 화 정도에 나온단 말이에요? 여기서 나온단 말이야. 여기까지는 안 갈 가능성이 있다라는 거지. 그러면 네, 뭐 보겠습니다. 네, 어쨌든 민지가 경호를 좋아하는 그런 씬은 무조건 담겨 있을 것 같다라는 게 제 추측이고, 그리고 아람이를 좋아하는 게 그 남궁지수잖아요. 남궁지수 배우도 캐스팅이 됐기 때문에 그런 씬도 나와야 된다고 생각해. 어, 뭐 어쨌든 아람이랑 민지랑 안 좋아지는 씬까지도 다룰 수 있을 것 같다. 이 드라마에서 빠르게 스토리를 전개를 하다 보면 그런 식으로 생각이 드네요. 네. 뭐 추측입니다. 그냥 드라마가 어디까지 나올지에 대해서 한번 추측을 해본 거예요. 근데 뭐 이것저것 재밌는 에피소드들 있잖아요. 막 그러니까 킬링 타임용 그런 에피소드를 제거를 하면 어, 충분히 어, 핵심 스토리는 담을 수 있을 것 같아. 보니까 한 드라마에 한 사 점 오 화 정도를 담는 거 보니까.
근데 사실상 석호가 캐스팅이 안 됐잖아. 근데 모르겠어. 석호가 나온지 안 나온지 아직 모르지만 딱 터놓고 말해서 석호가 이 부까지인가? 연애혁명 이 부까지인가? 그런 핵심적인 역할이 아니에요, 사실. 이 경우 과거 에피소드에서 좀 핵심적인 임-, 핵심적이진 않지만 어쨌든 그런 좀 중요한 그런 조연 같은 느낌으로 나오는데 사실 그거 말고는 딱히 없어. 뭐 지혜랑 사귄다, 헤어졌다 이런 내용 말고. 그렇잖아. 뭐 석호가 삼 부에 들어서 좀 이제 핵심적인 역할로 들어선 거지 사실 이 부까지는 그렇게 핵심적인 역할은 아니었던 것 같기 때문에 어, 그렇습니다. 아, 그리고 이제 그 솔직히 이번 화에서 좀 제일, 음, 제일 마이너스, 마이너스? 아, 근데 내가 너무 좀 이러면 좀 배우님을 좀 욕하는 것 같긴 한데 뭐 그냥.